함께 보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입니다. 내일 읽게 되는 말씀의 본문인 요한복음 3장 중에서 다 읽진 않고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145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으로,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예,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 말씀 본문, 내일 살펴보게 되는 말씀인 요한복음 3장의 내용을 통해서 거듭남의 비밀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어떻게 거듭나는 것인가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용을 좀 살펴보기 전에 우리 6월 달에는 요한복음을 읽어나가게 되기 때문에 요한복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오늘 거듭남의 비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당연히 사도 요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인 사도 요한에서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요한복음을 쓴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다른 복음서하고는 조금 독특하게 이것을 쓴 목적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 표현됐다시피 이 모든 예수님의 행적들을 잘 기록하여서 그 내용들을 읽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 구세주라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사도 요한이 분명히 구체적으로 이렇게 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믿게 되면 어떤 유익이 있는가 덧붙여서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것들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기록한 목적, 이것을 다 읽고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라고 할 때, 예수님이 행한 기적들이 참 신기하고 놀랍다. 오늘날에도 똑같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방식의 내용들을 교훈하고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그리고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되었던 그 메시아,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들을 확실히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믿게 될 때 어떤 유익이 되는가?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잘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다른 복음서도 있지만 요한복음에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는가? 복음서가 총 몇 개 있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4개의 복음서가 있잖아요. 그래서 4복음서라고 하는데 특별히 마태, 마가, 누가는 세 개를 무슨 복음서라고 하는지 혹시 아시나요? 공관복음. 같은 관점 안에서 쓰여졌다. 그래서 내용을 좀 읽어보시면 좀 비슷비슷, 물론 약간의 예수님께서 행한 행적에 앞뒤의 차이가 있고 말씀하신 내용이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대동소이하게 거의 같은 관점 안에서 쓰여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복음을 공관복음이다라고 표현하고 요한복음은 이 세 개의 복음서와는 조금 독특합니다. 그래서 공관복음에 따로 떨어져서 이것은 사복음서 중에 하나다라고 하고 세 개의 복음서에서 나와 있지 않은 다양한 이야기들이 덧붙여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복음서와 비교해서 또 특징을 말하자면 이 복음서는 예수님의 기원이 언제서부터인가를 밝히면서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이 참으로 하나님이다라는 것들을 더욱더, 다른 복음서도 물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더 영적인 면에서 또 신성을 더욱더 강조하는 그런 특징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 친구들이 있으니까 좀 집중하기 위해서 한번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한 때가 몇 살 정도 됐을까요? <laughs> 공생애라는 것은 개인적인 삶이 아니라 인류를 대속하기 위해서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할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사적인 생애가 아니고 공적인 생애, 그것을 시작할 때가 언제일까요? 왜 시오? 그냥 말해도 돼요. <laughs> 네? 뭔가.
20살. 조금 더 했으면 좋겠는데. 31? 비슷했는데. 비슷해. 응. 이제 막 찍기로 가네요, 이제. 25? 아, 아까가 비슷했는데. 45? 아닌데요. 아까 31에서, 예? <laughs> 33. 성경을 아직 안 읽어보셨군요. 예. 29? 답을 피해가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는 30세쯤 되었습니다. 30세. 예, 30세쯤 됐습니다. 예, 그래서 30세 때 되었는데, 그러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나이는 혹시 몇 살일까요? <laughs> 오래 사셨네. 시오. 신 <laughs> 아닌데요? 32세? 아닌데요? 네, 정확하게 몇 살 때 돌아가셨다라는 표현은 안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언제 사역을 시작하셨는가? 누가복음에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30세 때쯤 사역을 시작했다라는 표현이 있고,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때가 혹시 기록되어 있는 거 보셨어요? 우리 권사님 한번 읽어보셨나요? 돌아가신 때의 나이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33세인 걸 어떻게 아느냐, 어떻게 아느냐를 제가 설명하려고 지금 그런 것입니다. 모든 상식적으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33세 때에 시작하셔서 33세 때 돌아가셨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아느냐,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날짜가 나이가 나와 있지 않은데 어떻게 아느냐 할 때 많은 성경학자들이 요한복음을 근거로 그렇게 듭니다. 요한복음에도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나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33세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고 할 때 아까 시작한 때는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해를, 공생애를 사역하신 그 해를 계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근거에 의해서? 그것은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유월절을 근거로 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그럼 부활할 때는 저 아니었어요?
부활할 때는 돌아가신 지 3일 만에 부활되니까 같은 해인 것입니다. 그럼 많이 된 거 아니고 돌아가신 때와 그 부활할 때는 3일밖에 차이가 안 나요. <laughs> 예, 그래서 이어가자면 요한복음의 유월절이 총 몇 회가 등장할까요?
총? 여기 교안에 다 나와 있는데 <laughs> 교안에 총 4번이 나왔습니다. 요한복음 2장, 또 6장, 12장, 18장. 18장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유월절 날 어린 양처럼 잡혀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근데 그 전에도 총 몇 번이 나온다? 3번 더 나와요. 그래서 총 4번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총 4번이 나온 것, 시간적으로 따져봤을 때 다른 성경은, 다른 복음서는 공간적 배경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사역하신 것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 같은 경우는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간 것이 맨 나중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성전에 딱 들어가시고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정화하시고 또 논쟁하시다가 붙잡혀서 돌아가신 것처럼 나오는데 요한복음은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첫 번째 유월절 사역 때부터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정화하신 사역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특징은 공간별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시간별로 기록되어 있을 것이다. 성경학자가 생각하고, 그래서 네 번의 유월절이 나오는데 이 마지막 네 번째 유월절 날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돌아가시기 때문에 이 1년, 2년, 3년, 3년이고 이 3년 전에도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부터 사역을 했기 때문에 3년 약 3개월 또는 6개월 정도 공생애 사역을 하셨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30세 때부터 33세 때 돌아가셨다라고 성경학자들이 말하고 우리가 그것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가 정확하게 언제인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을 근거로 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런 특징 가운데 우리가 요한복음을 하나하나 읽을 때 시간적으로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들을 하는지 또 풍성하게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요한복음 3장에서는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니고데모가 누구인가 라고 할 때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보면 니고데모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다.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정말 잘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 그리고 유대인의 지도자라는 것을 통하여서 많은 유대인들에게 가르침을 전해주는 그런 선생의 지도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높은 지위에 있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가 밤중에 예수님께 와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말했냐? 2절에 보면 당신이 여러 가지 표적들을 행하는 것을 내가 멀찌감치 보니 이 표적은 하늘에서 오는 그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냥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그런 사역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라고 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정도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 궁금한 것들이 있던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궁금해서 밤중에 다른 사람의 시선을 피해서 조용히 예수님께 찾아와 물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 한마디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아시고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절에 보시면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보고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것, 그것은 어떻게 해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거듭난다라는 뜻이 무슨 뜻인 줄 아시죠? 다시 태어난다. 거듭이라는 것은 다시라는 거잖아요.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그렇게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처음 들은 니고데모는 어떻게 사람이 거듭납니까? 우리 의진이나 도진이나 시온이 시온아 그냥 어리다고 다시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서 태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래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을 갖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뜻을 이해하기 쉽게 영적인 사실이라는 것들, 영적인 내용이라는 것을 다음과 같이 밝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부터 6절 계속해서 보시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친절하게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이 뜻과 거듭나지 아니하면과 똑같은 것입니다. 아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말은 약간씩 바뀌었지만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 또 거듭나는 것, 그것과 같은 표현인 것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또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6절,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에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육으로 태어나는 것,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있잖아요. 눈에 보이는 육체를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은 그냥 육에서 육으로 난 것이다. 그런 것은 눈으로 보여서 판단할 수 있지만 영으로 다시 나는 것, 물과 성령으로 다시 거듭나는 것, 그것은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바람이 어떻게 부는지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물론 바람에 날려서 어떤 물체들이 날아다니는 거, 먼지가 휩쓸려 가는 거 보면서 아, 어디가 어디로 가나 보다라고 잠시 동안의 흐름은 파악할 수 있지만 사람이 어디로 바람이 가는지 모두 파악할 수 없다. 그러한 것처럼 영은 육과 달리 보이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거듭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없고 또 깨닫지 못하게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난 사람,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것은 외적으로 파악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파악할 수도 없고 눈으로 볼 수도 확인할 수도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있고 하나님께 갈 수가 있는 것입니까? 당연히 궁금해요? 안 합니까? 궁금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영적인 사실이지만 영적인 놀라운 방편이지만 그것이 외적으로 드러날 때 일반적으로 드러나는 방편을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9절이야 또 이렇게 쭉 해서 설명하고 니고데모가 묻고 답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좀 살펴보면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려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영적인 사실들이 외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드러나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은 하늘에서 내려오고 또 내려간 자가 하늘로 올라간 그 일을 믿는 것을 통해서 가능한 것인데 마치 민수기 21장에 나온 것처럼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원망 불평했을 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셔서 원망 불평한 사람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다 물었어요. 그래서 죽는 사람도 많았고 병들어서 죽어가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식으로 그 사람을 낫게 했는지 혹시 아시나요? 이것도 퀴즈입니다. 예. 네, 맞습니다. <laughs> 우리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했는데 권사님 다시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놋뱀을 장대에 매달아서 그것을 쳐다보면 어떻게 됐을까요? 병이 나아서 죽지 않았습니다.
마치 그런 것과 같이 인자도 달려야 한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를 쳐다보면 살게 될 거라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구원을 얻게 된다. 영적으로 거듭나게 된다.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적으로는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야 되는가라고 할 때 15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그 인자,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구세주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으로 거듭나는 것을 우리는 사람이 깨달을 수 없으나 외적으로 깨닫는 방편은 어떻게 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장대에 달린 그 인자를 온전히 쳐다보는 것. 쳐다보는 것은 그냥 바라본다는 그런 의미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믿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영생을 얻게 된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유명한 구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에서 그냥 죄와 비참 가운데 놔두시지 않으시고 독생자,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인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대신 죄를 대신하셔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영생에 들어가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적으로 드러나는 자는, 외적으로 드러나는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방편으로 그 자가 거듭나게 된다, 거듭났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17절, 18절을 계속해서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18절 잘 보십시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앞으로 심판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까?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 믿지 않는 자 벌써 이미 구분되는데 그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의 그런 은혜를 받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은 모습으로 드러나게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후에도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이지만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구원자로 믿지 아니하는 그런 자는 벌써 심판을 받은 모습 가운데 드러나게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구절만 더 보겠습니다. 그냥 건너뛰어서 21절.
거듭난 자, 또 물과 성령으로 난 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어떤 방식으로 삶이 드러나는가? 21절 보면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믿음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런 믿음 안에서, 은혜 안에서 올바른 빛의 자녀의 모습처럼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 말씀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깨달을 수 있는가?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깨닫는 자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라는 것을 확실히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지식적으로 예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셨다, 그냥 머리로서만 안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시고 또 거듭 영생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바로 깨닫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되는 은혜를 받은 것은 오직 내 지혜가 뛰어나서, 내 이해력이 좋아서, 또는 부모님이 신앙인이어서 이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에게 거저주시는 놀라운 은혜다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에 잘 드러나 있는데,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힘과 노력과 은혜 뭐 어떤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선물이다라는 것들을 기억해보며 나같이 죄가 많은 사람도 연약한 사람도 불완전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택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해 늘 감사 찬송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진리와 빛에 따라서 행하는 그런 빛의 자녀답게 또 우리가 행하는 것을 통해서 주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이 잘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가게 되는지에 대하여 교훈을 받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이 있게 하여 주시고 오직 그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여 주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심을 잘 깨달아 아무 공로 없는 자를 구원해 주셔서 주님의 백성이요 자녀 삼아 주신 것에 대하여 참으로 감사 찬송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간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